감사합니다. 앵콜이요? 아, 저 태어나서 앵콜 처음 받아봐요. 감사합니다. 아, 아직 두 곡밖에 안 했는데 앵콜 하시면 민호랑 민우도 한 세 곡씩 하고 내려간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한 세 곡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다. 그래, 그래도 민호, 민우보단 제가 좀 형인데, 네, 그래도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앵콜도 해주시고. 어때요? 사랑쟁이 괜찮아요? 아, 그래도 첫 곡 사랑의 해결사 부를 때보다는 이게 앞에 심사위원 그 누나 형님들께서 박수 쳐주시니까 노래 부를 맛 나네요, 진짜. 왜냐면 처음 이렇게 노래 부를 때는 약간 좀 쫄았잖아요. 왜냐면은 어, 심사위원 이러고 딱 이렇게 앞에 앉아 계신데 막 아래 보시는 분도 계시고 박수 안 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아, 뭐야, 내 노래 평가하시는 분들도 아닌데 괜히 노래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저 그냥 여러분들하고 즐기려고 왔는데 좀 그래서 걱정스럽고 약간 좀 눈치 보고 그랬는데 이번 무대는 또 이렇게 다 함께 즐겨주셔가지고 이렇게 하트도 우리 도호숙 누나가 이렇게 또 하트도 이렇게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카메라 한번 잡아주세요, 우리 호숙 누나. 하트 이렇게 귀엽게 해주시는데 카메라 선생님 한번 잡아주세요. 좀 하트 해주시잖아. 네. 어, 하트 이렇게 해주시잖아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이럴 때. 네. 그래도 우리 박보생 우리 심사위원장님 또 인자하게 또 웃으면서 박수 쳐주신다 한번 잡아주시고 또 한번 쫙 한번 어? 이렇게 또 박수 한번 또 한번 쳐주시고. 얼마나 이게 심사라는 게 어? 힘든지 아십니까? 네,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. 왜 저분은 왜 책자를 가리시는 거예요, 얼굴? 책자 가리시는 분 얼굴 한번 더 찍어주세요. 저분, 저분, 저 끝에. 아, 안 돼, 안 돼? 아, 그래, 알겠어. 아, 빨리, 시간이 없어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 노래, 시간 관계상 첫정, 여러분들과 만나는 첫 만남들이 첫정 준비했습니다. 첫정 보내드릴게요.